날씨가 너무 선선해요. 다 왔어요. 맛있겠다.
In Cherokee lands, a woman stood tall, Nanyehi, the beloved, heeding history's call.
머리가 계속 이렇게 돼요.
From battle to council, her voice rang clear, bridging two worlds, calming fear. Nanyehi, beloved woman, Nancy Ward, your spirit burns bright like a guiding star. From Chota to Ocoee, your wisdom flows. Peace and strength, the legacy you bestow.
아, 근데 진짜 아프다. 몸이 뭐라 해야 되지? 어때, 날씨?
엄청 좋은데.
좋은 게 아니야.
아, 진짜 온몸이 아프다. 아니 근데 에어컨 바람 맞으면서 보니까 뭔가 가을 날씨 같아.
보자, 열어봐.
엄청
이거는 우리가 지금 에어컨에 속는 거야.
네. <laughs> 나가자마자 같지?
<laughs> 아, 여기서 먹는 거래.
알지 한번 봐줄게요. 계속 주나 봐요. 그냥 서로 이렇게 하는 거.
와, 이렇게 주시네요. Lazy breakfast, 샥슈카, 써니 breakfast. 아, egg benedict 먹을지.
근데 아보카도 진짜 맛있게 생겼다.
여기 카페를 되게 귀엽게 꾸며놨어요.
다른 데는 그렇게 있다고. 말이 하나
Egg benedict랑 샥슈카랑 lazy breakfast. 잘 먹겠습니다.
야, 근데 이거 조금만 먹어봐. 맛있다. 혹시 모르니까. 곤드레 같으면서.
야, 너무 맛있는데?
진짜?
와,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맛있어. 와, 계란도 진짜 맛있다.
오빠 같이 먹어봐.
하나 올리고 하나 흘려. 너무 맛있다.
이게 한번 참고 해야 되는데 한번 터지면 다다다다다다닥 할까봐. 내가 그런 가정환경에서 살았으니까 나도 모르니까. 다 불었어.
다람쥐야? 청설모야? 청설모 같은. 잘 가. 귀엽다. 차를 탔는데 좋은 차가 걸렸어요. 이거 뭐야? 신기하다. 아, 그런가? 스피커인가? 대박이잖아.
เมตร เลี้ยวซ้ายเข้าสู่ถนนรัชดาภิเษก
지금 내려서 오빠의 정답 따론생 살롬으로 가고 있어요. 아, 근데 여행하면서 느낀 게 빵빵을 안 해요. 어쩐지 길 다니면서 뭔가 되게 조용하다 했어. 근데 빵빵을 안 한다는 점. 여긴가? 숟가락 포크가 여기 있네요. 콜라 짱 시원함.
진짜 시원함도 저 세상 시원함이야.
어때?
응, 동남아는.
얼음. 얼음이 완벽한 시원함. 나왔어요. 맛있겠다. 고수. 이게 그건가? 오늘 아침에 볶은 그건가?
좀 비슷한 것 같아.
약간 시래기 같은 거랑 이렇게 나왔습니다.
응.
많이들 드세요.
응. 뭔가 응,
엄청 부드러워요. 그냥 쭉 찢어지는?
음. 그래.
오, 엄청 부드럽네.
진짜 스팸 맛이 나네.
닭같지 않아, 고기보다는?
음,
맛인데?
소스랑 먹으니까 그러네.
맛있다. 응, 소스 맛있다.
이것만 먹을 때는 안 먹어볼래? 엄청 이국적인 맛 나. 그래? 이거 소스 짜니까 조금만 먹어봐.
괜찮아. 완전 푹 찍어 먹었는데 맛있어서. 약간 이게 나의 땡초를 대신해주는 느낌이랄까? 그지?
응, 나도.
지금 머리가 계속 이렇게 돼요. 어떡하지? 야, 나 이거 진짜 어떡하냐, 얘들아? 점점 심해지는데?
지금 어때? 근데 하나 가고 싶어. 흰수염 같아.
카페 가는 중.
나무가 예쁘다. 그치? 오늘 햇빛이 많이 안 떠서 날씨가 너무 선선해요.
이렇게. 이게 안 쳐다보면 누가 못하잖아.
선호씨. 다 왔습니다.
아, 진짜 멀다.
갑시다.
더치.
더티?
아, 아니 거.
더티 아니었던 것
더티. 더티라고 했어.
맞아? 오렌지 블랙인데 친구가 섞었고요.
<laughs>
아메리카노? 알았어, 아메리카노.
아마 아닐까.
먹어보겠습니다.
응. 그런 거 먹었잖아. 이런 거. 맛있었어. 그때 엄청 충격적이었어. 맞아. 레몬에 커피. 맛있어? 먹어봐. 맛있어.
우유가 엄청 고소해요.
이거보다 맛있어.
콜라 맛 나는데? 환타 오렌지 맛이다.
너 완전 미각 천재다. 진짜. 요리하는 또라이 해, 너도.
뒤에는 왜 붙지?
<laughs> 무서워. 무서워. 요리하는 망나니.
약간 이냐 저거?
2020년인가 보네.
아 맞네, 2020년도 거네.
20년 12월.
누가 주고 가셨나?
그러네. 이쁘다.
여러분, 저희 볼트 사기당했어요.
인생이 그런 거예요.
억울하다. 억울하다, 억울해.
인생이 그런 거예요. 그냥 그렇게 앉아.
세상은 요지경. 나 근데 사기 처음 당해봐.
진짜. 사기인 건지 오해인 건지.
아난타라 왔어요. 어찌저찌. 시간도 낭비하고 돈도 낭비했지만 어찌저찌. 와, 진짜 넓다. 엄청 깨끗한데?
도착했어요. 열받아서 눈에 힘이 다 풀려. 쉬는 공간인가 봐요. 예쁘다. 따다단. <laughs> 제이, 와, 여기 view가 뭐야, 근데?
미쳤다, 여기.
나 이렇게 좋은 방 했나? 우와, view가 미쳤어요. 나 그냥 제일 싼 방 한 것 같은데?
진짜요? 이거 좋은 방은 진짜 얼마나 사는 거야? 아, 여기.
야, 화장실 뭐야?
야, 참.
야, 화장실 진짜 좋다.
맞지?
응. 샤워실 따로 있고, 욕조 따로 있고, 거울 짱 커요. 거울 짱 큰 게 너무 좋다. 귀여워. <laughs> 우와, 진짜 예쁘다. 야, 여기 있는 수영복 말릴 수 있겠다.
야, 그거 가리는 것도 있어.
아, 진짜? 우와, 수영장 진짜 예쁘다. 대박. 우와,
아, 저 친구 또 있네.
진짜 예쁘다. 날씨가 너무 좋아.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요. 그렇게 많이 덥지도 않고 바람도 많이 불고. 뭐야, 구름이 똥똥똥똥 있네. 아, 목 아파. 엄청 크네. 수영장 엄청 크고 날씨 너무 좋고. 우리 도톨씨가 센스 있게 수경을 3개나 들고 왔어요. 고마워, 도톨씨. 내 눈이 보이는 것 같은데?
응, 뭐야?
우리 선수님 오십니다, 선수님. 박태환이다, 박태환. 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laughs> 선수님 오셨어요!
<laughs> 그래, 깊다니까? 눈매가 서양인이야. <laughs> 지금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 자극 안 돼, 그러면.
너무 웃겨.
이렇게 괜찮아? 어. 그냥 계속 계속 계속
Boom, a tidal wave from every room. Born to change the status quo. The boomers came and stole the show.
안 돼!
From Woodstock mud
아니면 여기
그거를?
to Silicon Valley, moon landings to disco's tally.
그냥 이렇게
They shaped the world in their own way.
힘 없는데 안 서져. 힘을 주는 게 아니라 코로 숨을 뱉는 거야.
For better or worse, we feel it today.
뱉어. 고개부터 돌리고 그 다음에 어깨, 허리. 아, 훅 들어요.
아, 머리 아파.
Boom, boom with the baby boom.
아니, 코가 안 잡혀요.
A tidal wave from every room. Born to change the status quo. The boomers came and stole the show.
<laughs> 뭐? 우와.
Now silver-haired, but still in charge.
우와, 진짜 나왔다.
Their impact on history looms large. From politics to pop culture's face, baby boomers set a breakneck pace.
유경아, 하늘 봤어? 그치?
Boom, boom with the baby boom. A tidal wave from effort in soon.
너무 예뻐요.
Starting in 46, they changed the game. The world would never be the same.
오! 우와! 완전 최고!
했지?
어!
나 무서웠어.
양꼬치.
아, 양꼬치라고 한 거야?
어, 양꼬치.
나 양꼬치라는 줄 알고 맛있겠다.
양꼬치. 아니, 양꼬치요. <laughs> 일일 양꼬치.
야, 너도 할 수 있어.
수고했어. <laughs>
야, 너도 할 수 있어.
우와, 아, 진짜 뜨거워.
야, 완전 지진.
그러니까. 우와, 완전 좋아.
나
유경아, 너 쓰러져. 슬리퍼를 신고 와가지고. <laughs>
얘들아, 미안해.
왜?
나 키가 없어.
어쩐지 그럴 것 같더라. 배 타러 가고 있어요, 지금. 수상보트 타고 사톤으로 가서 와포 선착장에 내려서 야경 한번 보고 가려고. 오, 예쁘다. 저기 배도 가고 있어요. 이거를 타고 갑니다.
우와, 예쁘다. 크리스마스 트리 예쁘다. 선로드에 밥 먹으러 왔는데요. 오, 무서워. 신기해. <laughs> 아니, beer 시켰는데 겁나 큰 게 나왔어요. <laughs> 야, 예쁘다. 맛있겠다. Watermelon이랑 창비어 시켰어요.
맛있네.
맛있어?
근데 여기 이름이 뭐야?
1시간 뒤에 먹는 밥. 네, 맛있겠다. 맛있어? 응. 우리 유경이 만족.
밥 너무 맛있다. 맛있지?
응. 맛이 없을 수 없지, 근데.
진짜.
맛있다.
양배추.
제법 그런지도. 아까 무쌉이랑 스프링 롤 시켰어. 스프링 롤 되게 맛있을 것 같아.
했는데 칠리 소스 있었으면 좋겠다.
저기 있던데. 뭐야, 하나도 안 맵네. 니를 맵다고 하더니.
그래?
맛있겠지?
두께가 다르네.
응.
감사합니다.
맛있다.
그치?
응.
볶음밥도 맛있어?
응. 그냥 볶음밥. 툭툭 VIP. <laughs> 건너 얘들아. 와, 재밌다. 뭐야? 아고야?
So nice. I got a you. Hey, where you from?
코리아.
When I hold you in my arms, when I feel good, I knew that I would now. So good, so good, I got you. All right, guys, before we go, please shout out to Belgium. So good, so good, I got you. All right, guys, thank you so much. Thank you.
와우. 박유희가 누군데? 맥도날드의 콘파이 먹으러 왔어요.
한 개만 해서 하나 먹어보자.
그래.
맛만 보자. 핫 포션.
궁금한데요. 어때?
그냥 그럴 것 같긴 하거든. 나는 원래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서. 내가 먼저 먹어볼게, 그럼.
응, 먹어봐. 맛있어? <laughs> 이렇잖아?
맛있다. 맛있어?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응. 근데 좀 쓴데?
써?
응. 엄청 맛있는 정도는 아니고 한국에서 먹은 파이 중에서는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먹어본 파이 중에서. 맥도날드 파이 중에서.
별로야?
하나밖에 안 먹어봤어.
나한텐 그냥 전분 맛이다.
응. 쓰지?
비추.
배술망.
벌레. 이걸 어떻게 먹어요?
우리 건가?
야, 진짜 맛있는데?
그니까.
어.
응. 최고야.
하지 마. 응. 맛있어? 미쳤대. <laughs> 와. 와, 진짜 맛있어. 꼭 스무디는 종류별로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 오늘은 망고 누텔라.
그냥 백주야겠다.
망고 반 개가 다 들어가나 봐. 대박. 아, 맛있겠다.
근데 로띠는 여기가 더 나아.
어, 반죽이?
어.
오.
어제보다 여기가 더 맛있어.
망고 맛없다.
해놓은 거다 나는. 뭐야, 망고만 먹으면 맛있는데?
따로 먹자. 멋있다.
ไข่ ไม่ไข่
오, 맛있겠다.
땅콩 이거 해?
그것도 넣자.
좀 더 넣을까?
많이 넣자.
น่าขยันเดินนะ
진짜 맛있겠다.
깜짝이야.
망고 사는 귀요미들. 그래? 와포 선착장에 잠시 포토. 야, 너무 예쁘다. 야, 너무 예쁘다. 미친 거 아니야? 야, 너무 예뻐. 면대.
5분.
5분.
더 빨리 오지 않을까?
모르겠네. 뭐야?
오.
너무 힘들어요. 힘든데 재밌어요.
끄덕끄덕. 흡사 소매치기 당한 <laughs> 비주얼인데?
돈 다 잃은 느낌이야.
어.
야, 기사님이 우리 때문에 르세라핌 블로그 2명과 유튜버 1명.
불갑게 2명, 윤학계 1명.
저희 야식입니다. 매일이 야식. 저녁에 몰아먹는 중이에요, 지금.
아니, 망고 맛있는데.
양이 왜 이렇게 많아, 근데?
그러니까.
싼데 양이 많네.
심지가 너무 씹힌. 내가 먹은 게 그랬나?
아, 그래? 나도 그랬어.
맛있어.
맛있어?
응.
맛있어.
그래 보여.
칼칼.
여기는 계란이 없네.
아,
아하. 근데 양념.
그러네.
야, 새우 진짜 맛있어, 새우.
음,
너무 맛있다.
시간이 이렇게 지났는데도 맛있는 거 보면 진짜 맛있나 보다.
응.
응.
볼까?
에그도 에그 팟타이가 있더라. 맞아, 있다. 맞지?
아.
맞지? Egg shrimp도
딴따단. 너구리 국내산 청정 다시마. 다시마.
막 시끄럽진 않잖아. 진짜? 사실 못 알겠는 줄. 약간 그냥 야, 정맛이다.
In Cherokee lands, a woman stood tall. Nanyehi, the beloved, heeding history's call. From battle to council, her voice rang clear, bridging two worlds, calming fear. Nanyehi, beloved woman.